서로 예물을 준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기서 예물이라는 것은
음식.
음식.
음식을 얘기해요. 그 우리도 왜 이제 아,
음식 나눠 먹었잖아요.
그렇지.
음식 문화.
아까
음식을 나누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예수님이 주로 제자들과 음식을 나눴죠. 그리고 죄인들과도 음식을 나눴죠. 창기, 장애인, 또 여인, 이방인들과도 음식을 나눴어요. 그거는 유대인들의 기본적인 개념 속에서는 죄인들과 음식을 나누는 것으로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왜? 음식을 나눈다는 것은 방금 얘기한 것처럼 가족으로 대한다는 뜻이에요.
가족,
네.
그 시편 같은 데 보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그 상이 무슨 상이에요?
밥상.
그게 테이블이거든요.
아.
음식이 차려진. 그러니까 우리를 뭘로 초대하신다는 얘기, 가족으로 초대하신다는 얘기.
가족으로.
이해가 됩니까?
네.
네.
첫째, 이 부림절이 갖는 의미가 서로 음식을 해서 한 밥상에서 그걸 나눠 먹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우리는 한 형제요, 한 자매요, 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사도 바울이 성경에서 교회를 설명할 때 가장 정확하게 개념 설정을 한 게 뭐냐면 가족이에요.
네.
가족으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교회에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아야 될 속성 중에 하나가 가족 개념이에요.
음.
그런데 이제 교회가 자꾸 요즘은 결과를 찾고 효율을 찾고 기능을 찾아요.
음.
그래서 마치 교회가 점점점 규모가 커지고 그러면은 회사 같아집니다.
음.
분위기가. 교구별로 스티커 붙여가지고 경쟁시키고 음. 성도들의 신앙적 열심을 잘못 이끌어가요. 가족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 일 년마다 가족 결산해가지고 넌 왜 올해 수입이 이거밖에 안 되냐? 아, 너 나랑 호적 정리하자. 그런 집안 있어요?
없죠.
없어요. 아니요.
없죠. 가족이 좋은 건 내가 연약해도 부족해도 흉어물이 있어도 가정에 탁 들어서면 너무 안돈감이 있고 모든 걸 다 받아주고 수용해주고 용서가 되는 공간이 가족 아닙니까?
음. 네.
근데 어느 가족이 그래프 매기고 점수 따지고 수치화해서 평가해요? 그러지 않죠. 네? 우리 광호 학생은 지금 자녀가 몇이죠?
둘입니다.
둘. 얼마나 이뻐요.
음.
예, 가족이라는 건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된다는 거예요. 이 서로 예물을 나눠간다는 것은.
음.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제자들과 뭘 나누셨어요?
식사.
식탁을 나누셨죠.
만찬.
만찬을 나눴어요.
네.
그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너희와 새로운 가족 공동체를 이룰 것이다.
음.
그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도 그 근처에 계시던 어머니를 누구에게 부탁해요?
음. 요한.
요, 음.
요한이.
요한에게 부탁해요. 네 어머니라.
음.
네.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새로 태어나는 새로운 가족 공동체를 그 십자가 현장에서 설명하는 겁니다.
네.
음.
놀라운 거죠. 부림절은 그런 그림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